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바람의 나라를 방송하고 있는 비제이 카비라고 합니다. 요즘에 뭐 돈 많으신 분들은 뭐 돈 주고 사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이제 각인 비서라는 거가 어느 정도 이제 쓰다 보면은 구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 어떤 분이 알려주셔서 저도 배웠는데 한 가지 이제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자, 각인 비서 조각 구하는 방법 아주 쉽습니다. 자, 오른쪽 이거 누르시면은 업적이라고 있는데 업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도전 업적이라고 있습니다. 도전 업적. 도전 누르시면은 저는 지금 이걸 진행하고 있어서 아마 조금 조금씩 이게 늘어나고 있는데 개수 수량이, 근데 아마 일반적인 분들, 분들은 이게 아마 거의 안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평타로 마지막 공격을 하게 되면 한 번 잡을 때마다 각인비서 조각 열 개, 그리고 이게 람지왕에도 있고, 그리고 밑에 뭐 문파 레이드에도 있고요, 뭐 혼주공에도 있고, 그리고 다람쥐 그쪽 이제 어려움부터 해서 쉬움부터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게 필요하시게 된다면 아마 무과금이나 소과금 분들은 이게 정말 필요하실 것 같아요. 저도 뭐 다이아를 갖고 있긴 하지만 저도 이걸 잘 몰라서 지금은 뭐 거래소에서 구매할 수도 없고 무조건 현금 아니면 방법이 없어요. 뭐 빨간 다이아 갖다가 주말 초기화돼서 산다거나 아니면은 일주일 지나고 나서 그 우리 금전을 모아서 그거 갖다 세 장 살 수 있는데 세 장으로는 솔직히 뭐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여기 도전 업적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업적 누르시고요. 도전 업적 누르시고 도전 누르시면 밑에 쪽에 이 주문서 주는 것도 있습니다. 각인비서 조자, 조각 요것들 다 찾아갖고 진행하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각인비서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돈 절약하면서 바람의 나라 재밌게 즐기시기 바람! 고맙습니다.